국가와 민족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는 한국사를 대표하는 대한민국 한국사 대표 강사 라영환 선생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께 저는 제국주의의 심장에 던져진 두개의 폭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지금 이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는 좀 시대적 배경을 조금 아셔야 돼요. 음, 천구백십 년에 나라가 뺏긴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일제가 진짜 군합발로 결국 밀어붙이는 이런 군합발 통치를 했었고, 우리는 그 십 년간 참다가 천구백십구 년 이천만 민중이 들고 일어난 삼일운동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삼일운동을 맞이하면서 일본의 통치 방식이 급격히 변화돼요. 그리고 주변 국가에서도 결국 조선이 일본의 통치에 대해서 너무 만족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고, 야, 어떻게 하면 어? 식민지 백성의 십분의 일이 들고 일어나는 이런 어떤 통치를 할 수 있었지? 정말 대단한데? 이런 식으로 일본을 비아냥거리고, 또 일본의 어떤 그 경제적 부흥에 맞물려서 천구백이십 년대 일본 자국 내에서는 다이쇼 국왕시대의 데모크라시, 민주주의가 고양이 되면서 조선에 대한 통치를 좀 바꿔야겠다는 여론이 결국 고조되면서 이제 무식한 무단 통치에서 문화 통치로 전환이 돼요. 그러나 그 통치 방식은 그렇게 길게 가지 못했다는 거죠. 천구백이십구 년에 경제 대공황이라는 이런 경제적 위기를 맞이하면서 일본은 경제 대공황의 위기를 탈출하기 위한 최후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잠시만. 그냥 경제 대공황은 잠시 알고 가야 돼요. 수요와 공급에서 뭐가 급속도로 많아지는 현상입니까? 공급이 많아지면서 물건이 남아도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연쇄적으로 도산이 되고 기업이 무너지는 현상에서 나라는 국가의 기업과 국가의 공장들을 살리기 위해서 물건을 무조건 팔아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식민지를 갖다 양성하는 것이 최대 급선무였던 거죠. 그래서 그 당시 식민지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독일과 일본들은 주변 국가를 침략하게 됩니다. 일본은 삼십일 년과 삼십칠 년, 사십일 년에 세 번에 걸쳐서 굵직굵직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일본은 우리나라에 대한 통치를 이런 우리나라의 전통과 문화를 존중하는 통치가 아니라 우리 민족을 완전히 쥐어짜는 이런 말살 통치 방식으로 전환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때 우리나라의 상황은 어땠습니까? 천구백이십 년대. 삼일운동 이후에 어떤 구심점을 만들고자 임시정부를 갖다 탄생시켜요. 근데 그 임시정부가 상당히 어려움을 겪은 거죠. 왜요? 임시정부는 위치가 어디에 있다고요? 상하이에 있습니다. 상해.
그런데 돈은 어디서 옵니까? 모든 걸 운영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도 잘 아시죠? 돈의 중요성. 뭐니 뭐니 해도 뭐가 중요하다? 머니가 중요하다는 거. 근데 이 머니가 당연히 조국에서 건너와야 되는데 이 돈을 걷는 어떤 조직이 발각이 되면서 더 이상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돈줄이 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김구 선생님은 임시정부의 임대료도 내지 못해서 결국 임시정부가 계속 쫓겨나는, 계속 이렇게 결국 근거지를 옮겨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 처한 겁니다. 그러니 이 나라 조선을 바라보는 국제사회의 여론도 뭐 알아야죠. 뭘 알아야 도와주던지 하는데 우리나라를 알려줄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왜요? 독립운동의 최고 기관이었던 임시정부가 돈이 없으니까 활동이 불가능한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우리 김구 선생님이 이렇게 무너질 수는 없다. 조선의 현실을, 정말 이 조선의 정말 이런 위급한 현실을, 일본 제국주의가 조선을 이런 지배하고 있다는 이런 아픈 현실을 알릴 수 있는 길은 국제사회 여론을 주목시켜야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의열단체, 제국주의 입장에서 볼 땐 테러라 부르지만 우리 입장에서 보면 정당한 우리 독립의지의 어떤 천명의 표현이었던 거죠. 그래서 한인애국단이라는 나름대로 의열단체, 나름대로 이런 의열 조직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 의열 조직에 있었던 걸출한 두 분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음료수는 주로 뭘 마시나요? 쌕쌕을 마십니까? 봉봉을 마십니까? 어, 전 봉봉을 좋아해요. 진짜 어렸을 때 봉봉을 좋아했습니다. 우리 봉봉 브라더스. 봉봉! 이봉창 선생님과 우리 윤봉길 선생님이 애국단에 계신 정말 걸출한 스타이시죠. 근데 두 분은 너무 틀려요. 너무 difference하죠. 윤봉길 선생님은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아주 엘리트 같은, 아마 여러분 같은 이런 그 아주 엘리트의 길을 걸어오신 그런 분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부하지 말라고요? 예, 아부하지 않겠습니다. 나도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후회하고 있어요. 자, 이봉창 선생님은 그래서 결국 자신은 오히려 이 일본이 오히려 우수한 국가다. 조선이 얼마나 병신 같으면 일본의 지배를 받는 거야. 우리가 우수하지 못하니까 그런 거지. 누굴 탓해? 이런 생각을 하셨고, 오히려 일본, 일본인 같은 문명화된 국가에 태어나지 못한 걸 아쉬워했죠. 그래서 조선에도 금장청년회라는 친일단체에서 활동을 하다가 결국 일본에 건너가서 진정한 일본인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일본으로 가서 일본인처럼 살아가고자 일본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서 결국 이름도 기노시타 쇼조라는 이름을 바꾸게 되고요. 그 이름을 바꿨던 날 이봉창 선생님이 그렇게 좋아했답니다. 나는 진정한 일본에 있다. 私は真正の日本人です. 나는 진정한 일본인이 됐어. 그래서 상당히 좋아했던 우리 이봉창 선생님의 어떤 모습을 그려보세요.
근데 아까 천구백이십팔 년경이 되면은 어, 다이쇼 국왕이 드디어 물러나고 히로히토 국왕이 즉위하게 돼요. 음, 히로히토 국왕 즉위식은 교토, 여러분이 그 먹거리의 산지였던 오사카 바로 옆에 있는 도시 교토에서 어, 히로히토 천황의 어떤 즉위식이 열리게 돼요. 산 진정한 일본이 됐으니까 나는 이제 기노시타 쇼조니까 해서 거기에 참석하게 되는데, 조선인이란 얘기를 듣자마자 조선인이란 이유만으로 구 일 동안 감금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이 젊은 청년이었던 우리 이봉창 선생님은 충격을 받게 돼요. 나는 진정한 일본인이 됐다고 생각했는데 왜 나를 차별하는 거지? 여기서 깨달음을 얻죠. 내가 아무리 일본인으로 살고 싶어도 우리나라 조선이, 내가 조선의 백성으로 태어난 이상 나는 차별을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이 나라 조선의 독립만이 내가 자유를 얻는 길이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어, 안중근 선생님 동생 안공근 선생님의 어떤 만남을 통해서 독립의 의지를 갖다가 가지게 되고 우리 김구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김구 선생님을 만나면서 더욱더 독립의식을 투철하게 가지게 되면서 일본 히로히토 국왕에게 폭탄을 던지겠다는 제안을 하게 돼요. 때는 천구백삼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이죠. 이 십이월 십삼일 날 결국 그런 제안을 하면서 우리 이봉창 선생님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삼십 년 동안 술과 여자를 지, 즐기면서 쾌락을 지내고 살았지만 나는 영원한 쾌락을 위해서 일본 제국주의 심장에 들어가겠다. 처음에는 김구 선생님도 이봉창 선생님을 의심했어요. 워낙 일본어를 잘하고요. 이게 일본의 간첩이 아닐까. 정말 웃겼던 것은 일본 내 심장에 들어가고 폭탄을 가지고 일본으로 건너가는 날에도 일본인 경찰이 배웅을 해줘요. 그만큼 일본으로부터 상당히 어떤 신임을 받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봉창 선생님의 그런 철저한 어떤 독립의 어떤 의지 앞에 김구 선생님도 우리 이봉창 선생님의 어떤 진심을 알게 됩니다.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삼십이 년 드디어 일월 팔일 일본 정시청 앞으로 일본 히로히토 국왕이 타고 있는 마차가 차량이 두고, 들어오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접했던 우리 이봉창 선생님 폭탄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내 반드시, 내 반드시 내 죽이리라. 일월 팔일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그 다음 날은 제 생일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일월 구일 날, 일월 팔일 날, 그래서 저는 이 날을 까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들어오자 폭탄을 힘차게 던졌는데 아무래도 그 당시 폭탄의 어떤 제조 상태라든지 이런 것이 원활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불발이 된 것도 있었고요. 또한 폭탄의 화력이 그렇게 크지 못해서 일본 히로히토 국왕의 차량은 피해를 보지 못하고 그 앞에 있는 차량만 폭파가 되는 이런 아까, 안타까움을 자행하게 됩니다. 어, 우리 이봉창 선생님은 결국 현장에서 잡혔고요. 그리고 그의 구월 삼십일 날 드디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런 이봉창 선생님의 의거가 삼십이 년인데 곧 바로 일 년 전이 만주사변이에요. 이 만주사변에서 일본에 의해서 침공을 당했던 중국은 감정이 안 좋은 상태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도합니까? 조선의 청년 이봉창이 일본의 히로히토 국왕에게 폭탄을 던졌다, 빗나갔다 이러면 되는데 어떻게 보도합니까? 아깝게 빗나갔다. 이 아깝게 빗나갔다는 것 때문에 일본이 완전히 속된 말로 열이 받은 거죠. 아까워? 어? 아깝니? 우리나라 국왕의 안중에 그렇게 아까웠어? 하면서 이 신문사가 있던 상하이를 점령하게 되고, 그 상하이를 점령하면서 일본이 제일 잘한 게 남의 염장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 상하이를 전, 그 점령했다는 기념식 및 니네가 그렇게 죽이지 못해서 안타까웠던 우리 히로히토 국왕의 생일 기념식을 결국 홍커 공원이라는 공원에서 결국 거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었던 또 다른 청년 우리 윤봉길 선생님이 여기에 폭탄을 던지는 얘기는 제가 좀 이따가 다음 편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국주의 심장에 던져진 두 개의 폭탄. 자, 두 번째 편입니다. 자, 우리 윤봉길 선생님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앞에는 누구에 대해서 얘기했습니까? 자, 벌써 까먹었습니까? 우리 이봉창 선생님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어, 이봉창 선생님은 사실은 처음부터 독립운동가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냥 풍운아처럼 여자와 술을 즐겼던 사람인데 갑자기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면서 독립운동에 투신했던 사람이라면, 윤봉길 선생님은 우리가 가장 전형적으로 생각하는 독립투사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입니다. 어, 처음에는 이 나라를 갖다가 결국 실력을 양성하고 계몽을 해야겠다는 그런 입장에서 월진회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계속적으로 민중을 계몽하는 일에 앞장섰던 분이에요. 윤봉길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남깁니다. 장부가 뜻을 품으면 절대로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다. 이런 어떤 거대한 포부를 품고서 결국 중국 칭다오로 건너갑니다. 어, 중국 칭다오로 건너갔을 때는 앞에서 제가 언급을 했지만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이 일어났던 해예요. 이 만주사변이 일어난 계기로 인해서 일본과 중국의 감정이 급속도로 안 좋아져요. 그래서 이 칭다오에 있는 어, 세탁소에 오늘날로 말하면 위장 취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때가 오면 정말로 일본을 향해서 내가 정말로 한번 뜻을 이뤄보겠다. 이 나라를 갖다가 삼킨 일본 제국주의를 내 반드시 한번 제거해 보겠다는 그런 꿈을 품었던 젊은이입니다. 어, 주위에서 많은 얘기를 해요. 마치 저를 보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사실은 어, 이런 얘기를 어머니께 드린 적이 있어요. 엄마, 정말 내가 폭탄을 가지고 죽을 운명이라면 엄마, 엄마 어떡할 거야? 정말 진지하게. 근데 우리 어머니도 대단한 분이에요.
너가, 나라가 너를 필요로 한다면 엄마는 너를 기꺼이 보내겠노라. 어, 정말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게 진짜 진심이었는지 워낙 또 농담을 잘하고 쇼맨십이 강하신 분이니까 <laughs> 어떤 지-, 말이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어머니는 그런 말씀을 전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윤봉길 선생님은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천구백삼십이 년 우리 이봉창 선생님의 의거가 불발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한인 애국단의 가장 책임자였던 우리 김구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김구 선생님을 만나서 자, 이 상하이를 점령하고 상하이에다가 이제 어마어마한 전승 기념식 및 일본 히로히토 국왕의 생일 잔치를 벌이려는 일본의 계획을 알고 자, 이 기념식장에 내가 한번 폭탄을 던지겠다는 제안을 또 하게 됩니다. 김구 선생님은 앞서 이봉창이란 청년도 이렇게 결국 일본에 잡혀서 죽음을 당했는데 우리 윤봉길 선생님마저 그러기를 그렇게 하는 것이 쉽지 않았던 거죠. 좀 만류하고 있는 가운데 윤봉길 선생님은 그 뜻을 너무 강, 강령했기 때문에 그 뜻을 말릴 수가 없었던 겁니다. 어, 중요한 일화가 또 있습니다. 음, 어, 우리 김구 선생님의 시계가 되게 낡았어요. 그래서 우리 윤봉길 선생님은 시계를 바꿔 찾아. 난 어차피 죽을 사람이니 이 시계를 가지고 오랫동안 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일해달라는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자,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날 바로 홍커우 공원이라는 이 공원에서 전승 기념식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음, 김구 선생님을 찾아가서 이런 기념식에 다들 참석하는데 우리도 참석해야 되지 않느냐? 나도 그날 꼭 참석해서 축하를 해주겠다. 그랬더니 김구 선생님이 그래도 남의 나라 기념식에 가는데 폭, 선물은 가지고 가야지 해서 도시락 폭탄과 물병 폭탄을 만들어다가 예쁘게 뭡니까? 또 이렇게 싸요. 장미꽃을 예쁘게 싸가지고 이걸 연단위에 던집니다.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뭐야 또 이쁘니까 아 뭐야 뭐야 뭐 이렇게 오다가 이제 팍 터진 거죠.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유명한 장군이었던 시라카이 대장, 러일 전쟁에서 승리했던 아주 베테랑 어떤 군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하이 거류민 단장. 그리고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시케, 시게미쓰 미모루라는 이제 이 사람도 이제 우리 윤봉길 선생님 때문에 절름발이가 돼요. 그리고 이제 눈 하나 잃어버리신 노무라 중장, 훌륭하신 분이죠. 자, 안구를 기증하신 분입니다. 자, 이런 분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잘 모를 거예요. 지금 제가 말했던 어, 시게미쓰 미모루는 절름발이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될 때 결국 일본 A급 전범으로서 발을 이렇게 절름발이 해가지고 쩔룩쩔룩 와갖고 항복문서를 했던 어, 그 친구가 바로 우리 윤봉길 선생님의 폭탄에 의해서 그렇게 되신 분이고, 노무라 중장은 눈 하나 이제 잃어버리셔가지고 어떻게 돼요? 외교관으로 전임, 어, 전환해서 정치가로서 음, 이름을 날렸던 사람입니다. 어쨌든 다 우리 윤봉길 선생님이 눈도 빼주시고 다리도 잘라주시고 다 그런 분들을 말하고 있어요.
물론 이 의거는 결국 실패로 끝났고, 그러고 나서 결국 윤봉길 선생님은 현장에서 잡혀서 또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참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상하이가 누구 땅입니까? 중국 땅이잖아. 중국이 점령당한 거 아니야? 그럼 누가 올라가야 돼요? 중국 청년이 올라가서 중국의 독립과 중국의 어떤 안위를 갖다가 해방하고 있는 일본에서 저항을 해야 되는데 중국에 있는 그 많은 청년들은 침묵했다는 겁니다. 마치 이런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우리 조, 우리 한국이 누군가에게 어떤 침략을 당했는데 우리 한국 청년들은 가만히 있고 어떤 스리랑카 청년이 올라가서 폭탄을 던지는 뭐 이런 거 똑같아요. 그게 얼마나 어이없는 일입니까? 그래서 이때 중국의 장제스, 장개석이 뭐랍니까? 중국 백만 군대가 이루지 못했던 일을 조선 청년이 이뤘도다. 뭐 중국어로 했겠죠. 니 안에 샤라. 중국 백만 군대가 이루지 못했던 일을 우리 조선 청년이 이뤘다 해. 나는 조선 청년이 속했던 바로 한의 애국단의 가장 총책임자였던 우리 김구 선생님에게 정말로 감사를 표시하고 앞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활동하는 것을 우리 중국 정부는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이런 청년들의 활동으로 인해서 한 청년의 어떤 의거로 인하여 나라가 나라를 돕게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일을 이뤄낸 분이 바로 누구였다? 바로 젊은 청년 윤봉길 선생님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라가 위기를 맞이했을 때, 아니 우리나라가 이렇게 위기를 맞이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요즘 젊은 청년들에게 많이 물었어요. 나라가 위기를 맞이하고 전쟁 나면 어떻게 하겠냐고. 너희가 외국에 있을 때 어떻게 하겠냐고. 안 오겠다는 사람이 대다수예요. 저는요, 제가 외국에 있다 하더라도 만약 이 나라에 전쟁이 난다면 이 나라 민족과 이 나라 조국을 위해서 나는 당연히 조국행을 택할 것입니다. 이 나라가 없으면 우리 국민도 없고 우리 국민이 없으면 결국 아무런 우리 자유가 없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 나라가 어렵고 이 나라가 힘들었을 때 정말 이 조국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배운 자든 배우지 않았던 사람이든 누구든 이 조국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강연을 듣고 있는 전국에 계신 모든 사람 여러분들 생각하십시오. 이 나라와 조국이 없다면 우리가 없다는 것을 확실히 우리가 인식하고 이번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정말 나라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맞이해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당부하면서 오늘 강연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명의 청년 누굽니까? 이봉창, 윤봉길 이 선생님, 이 두 분의 선생님을 반드시 이름을 기억해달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당부드리면서 오늘 강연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한국사를 사랑하고 한국사를 대표하는 라영환 선생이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